大家好，我是하이친的汉语老师文景我。
Hello everyone, this is Bunny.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쾌하고 통쾌한 유익한 강의 하이친 시간입니다.
네, 즐겁게 강의 들으시면서 중국어와 영어 회화 실력을 함께 늘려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도 시작해 볼까요?
네, 쌤, 쌤은 어떤 스타일의 남자분에게 호감을 느끼는 편이세요?
음. 저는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믿음직스러운 그런 사람이 좋더라고요.
아, 쌤도 그러세요?
음.
저도 그런데. 역시 여자들은요, 믿음직스러운 남자한테 끌리나 봐요.
그렇죠. 당연하죠. 그 제 주위 친구들만 봐도요, 처음에는 외적인 부분을 많이 따졌는데요. 결국에는 뭐 알잖아요. 우리 따뜻하고 믿음직스러운 그런 남자 찾더라고요.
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 믿음직스러운 사람을 만들어주는 중요한 표현을 한번 배워볼까요?
어? 그게 뭔데요?
바로 나만 믿어입니다.
와, 이거 듣기 좋은 표현이잖아요. 근데 그 너무 남발하면 안 돼요, 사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laughs> 네, 나만 믿어라는 표현은요, 중국어로 相信我라고 해요. 믿다라는 뜻의 相信은 높은 음으로 한음 길게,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똑 떨어뜨리면서 발음하시면 됩니다.
음.
자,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相信.
相信.
한 번 더, 相信.
相信.
네, 마지막으로 나란 뜻의 我를 붙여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죠.
음.
큰 소리로 따라해 봅시다. 相信我.
相信我.
네, 네, 잘하셨어요.
맞아요? 어, 그럼 쌤 있잖아요. 끝에 我 말고, 응?
음.
우리라는 뜻에서 我们 이걸 붙이면 우리만 믿어 뭐 요런 뜻 되나요?
네. 그렇죠. 딩동댕 맞습니다.
아, 아, 난 천재.
네.
<laughs> 자, 그럼 여러분 영어와 중국어 공부 相信我们 우리만 믿으세요.
<laughs>
근데 나 이거 아무래도 이상한가 보다 발음이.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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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야?
발음 좋아요. 네.
아, 그래 그래.
相信我们.
응.
와, 우리 바니쌤 정말 멋지시다.
당근. 오, 딱난.
<laughs>
<laughs> 자, 그렇다면 영어로는요, 한 문장으로 깔끔하게 말할 수가 있는데요.
네.
예를 들어서 trust me가 있을 수 있어요. 나를 믿어, 나만 믿어.
음.
뭐 이런 거 괜찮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노래 가사로도 많이 나오는 문구가 있어요.
네.
그 문구는 You can count on me 도 같은 뜻입니다. 정말 믿음직스러운 노래예요, 이거.
어, 그렇군요.
음.
You can count on me. 정말 로맨틱한 그런 표현인 것 같은데요. 맞나요?
아, 전 너무 많이 들어서 질렸어요, 이제.
<laughs> 네.
<laughs>
자, 진도 나가죠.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표현을 모두 배워봤습니다. 나만 믿어 라는 표현 따라해 보시죠. 相信我.
相信我.
相信我，
相信我.
相信我.
相信我。
영어로는요?
네. Trust me.
Trust me.
Trust me,
음, trust me.
Trust me.
trust me.
또는요, You can count on me.
You can count on me.
You can count on me.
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나 감기 걸렸어 라는 표현을 배워보겠습니다. 다음 시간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오늘 배우신 표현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서 저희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再见.
Bye bye.
相信我。
Trust me.